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연말 마지막 세일인 연말 감사의날 행사입니다. 올해 마지막 세일 행사인 만큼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본문을 통해 코드 할인과 카드 정보 남겨놓았습니다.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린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감성 아이템으로 유명한 후지필름 인스탁스 카메라입니다. 즉석 카메라로 유명한 브랜드 제품인데요. 해당 제품은 초소형 카메라 제품으로 필름 인화 기능은 없고요. 카메라로 촬영 후 자체 메모리에 이미지가 저장되거나요. 스마트폰 앱과 연동을 통해 스마트폰에 저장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즉석 프린터를 통해 출력해야만 합니다. 스마트폰과 다른 미니 카메라의 감성적인 촬영이 가능하고요. 특유의 인스탁스 느낌을 잘 살려주는 제품입니다. 크기는 줄이고 자체 프린팅 기능을 뺀 제품으로서요. 굳이 스마트폰이 있는데 따로 화질 안 좋은 카메라를 사야 하나 하시겠지만요. 인스탁스 특유의 감성을 좋아하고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으로요. 카메라를 수집하거나 이런 감성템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넘버 2. 유그린 제품인 USB-C 도킹 스테이션이에요. 6-in-1 제품으로 4K HDMI부터 이더넷 포트, USB-C, PD 100W 지원해요. 스팀덱 전용 제품으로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요. 닌텐도 스위치나 휴대용 게임기, 맥북과 같은 노트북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하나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하단 USB-C 체결 방식이다 보니 기기를 반대로 거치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P100W 지원을 통해 포트 부족한 노트북에 연결해서도 사용하기 좋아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거치하고 노트북 작업하기 편리합니다. 스팀덱용으로 출시한 제품이나 태블릿, 스마트폰 거치용으로 잘 사용하고요. 특히 태블릿으로 작업하는 분들에게도 확장 포트 개념으로 활용성 괜찮습니다. 넘버 3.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없는 구형 자동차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TPMS 공기압 모니터링 센서예요. 타이어 공기압은 연비나 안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TPMS 센서가 없는 구형 차량들은 감으로만 확인할 수밖에 없어요. 차량마다 고유의 타이어 공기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공기압이 빠졌거나 더 많이 들어갔을 때 정확한 측정값을 알 수 없습니다. TPMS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구형 자동차에 장착해보세요. 태양열 LCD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 타이어 공기압을 checking해줘요. 또한 타이어의 온도와 습도까지 제공하고요. 실시간 동작 감지를 하기 때문에 정확한 공기압 확인이 가능합니다. 타이어 압력 경보, 공기압 경보, 공기 누출 경보, 온도 경보, 배터리 부족 경보까지 다양한 타이어의 문제를 체크할 수 있어 안전운전의 필수 제품입니다. 넘버 4. 구매자들의 절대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작은 크기로 음질이 상당한 수준으로 인기 높습니다. 구매자들의 음질 평가가 굉장히 좋은 인기 굉장히 좋고요. 실제 일본 매거진에서도 극찬을 할 정도로 음질 뛰어난 모델입니다. 미니 스피커에 steel body를 사용해 단단한 음질을 보여주고요. 특히 이 작은 크기의 베이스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IPX7 등급의 방수, 8시간 배터리 사용률 보여주네요. 버전2로 업그레이드되면서 USB-C 단자로 바뀌어 효율성도 좋아졌습니다. LED 버튼 하나로 조명 밝기, 충전 상태, 재생 스톱 넘기기까지 여러가지 기능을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초소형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질, 성능 만족도가 상당히 뛰어난 인기 제품입니다. 넘버 5.
LTE 데이터를 와이파이로 바꾸어주는 휴대용 라우터예요. 야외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해야 하는 분들이 많이 이용해요. 요금제에 따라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LTE 라우터에 유심칩을 넣으면 와이파이 신호로 바꾸어줘서요. 최대 10명이 동시 접속하여 무선 인터넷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워낙 종류가 많은 제품으로서 상대적으로 가격 대비 저렴하고요. 6000mAh 배터리 최대 10명 동시 사용, 다운로드 150메가 속도 내어줍니다. 내장 안테나 탑재, 최대 10m coverage 제공합니다. 옵션에 따라 한국에서 사용 가능한 모델부터 전세계 공용 제품까지 존재합니다. cellular가 아닌 와이파이 device가 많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요. 차량을 와이파이 존으로 만들기 위해 많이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6. 국내 의외로 이동식 에어컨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문제는 창문에 뜨거운 바람을 내보내는 호스를 창문으로 뺄 때 외부와의 차단을 하기 위한 공간을 메꾸기가 어려워하시더군요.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덕지덕지 부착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이동식 에어컨 에어락 제품으로 호스를 뺀 창문 공간을 메꿔주는 제품입니다. 원통의 호스를 창문 사이를 통해 외부로 뺀 후 비어있는 공간을 쉽게 메꾸고 창문 여닫기를 편하게 해주네요. 나일론 소재로 창문과 창틀 사이에 간단하게 끼워 사용 가능합니다. 이동식 에어컨 호스만 쏙 외부로 뺄 수 있는 공간 제공해서요. 빈틈을 메꿔주어 편리하고 호스만 분리 후 에어락 분리 없이 창문을 닫을 수 있네요. 일부 창문의 경우 장착이 어려우니 사용하고 하는 공간의 창문 모양은 본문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구매자 평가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7. 경쟁이 많을수록 가격은 저렴해지기 마련인데요. 아르조파 gaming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16.1인치 제품으로 gaming이란 타이틀을 달고 있는 만큼요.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IPS 디스플레이 채용, 100% sRGB, 300칸달라 밝기 보여줍니다. 16대9 화면 비율 제품으로 비슷한 제품들에 비해 가격 좋습니다. HDR10 지원해 게임이나 영상 시청에서도 우수한 모습 보여줍니다. 워낙 종류나 브랜드가 많은 시장인데요. 가격 저렴하면서 스펙 괜찮은 제품 중 하나로 인기 상품입니다. 특히 게임을 자주 하는 분들에겐 높은 주사율인 144Hz로 즐겨보세요. 게임 외에도 dual 모니터, 작업용으로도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행사 때 가격만큼 저렴한 가격 유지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8. 애플워치 충전기는 MFI 인증받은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애플워치 시리즈에서 유독 문제가 많습니다. 충전 발열 이슈가 많기 때문에 저가형 충전 거치대를 추천하지 않죠. 발열로 인해 충전이 계속 끊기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MFI 인증받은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유그린 제품으로 MFI 인증받은 충전기로서요. 간편하게 USB-C 충전기 포트에 연결해서 사용하세요. QI 2.0 지원하는 유그린 2-in-1 충전기의 장착도 가능합니다. 모델에 따라 고속 충전 지원하는 제품이 존재하기에요. 구입하실 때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랄게요. 노트북이나 다양한 충전 포트에서 쉽게 충전할 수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넘버 9. 알리랄 카플레이 모니터 밀리언셀러 제품이죠. 이지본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 존재하고요. 구동 성능이나 기능 차이는 없으니 블랙박스 필요에 따라 선택하세요. 이전까지 메인으로 쓰던 제품으로 현재는 11.3인치를 쓰고 있는데요. 화면만 커졌을 뿐 퍼포먼스 차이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차량에 따라 크기 선택만 하세요. 큰 화면으로 내비를 시청하기 때문에 한층 더 길 안내받기가 편합니다. 비교적 호환성도 뛰어나며 판매자 펌웨어 업데이트가 자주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구입하실 때 이미지본과 OBD픽 제품을 추천드려요. 판매자 피드백이 빠르며 펌웨어 업데이트를 자주 진행해주기 때문에요. 사용자에 따라 문제 생겼을 때 펌웨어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빠른 편입니다. 가성비는 10.26인치 좀 더 큰 화면 찾으신다면 11.3인치 추천합니다. 넘버 10. 하나의 가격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는 빗물받이 장우산이에요. 16살로 튼튼하고 곡면 손잡이를 채용했네요. 대부분 우산들이 어두운 컬러만 제공하는 것과 달리요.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빗물이 떨어지지 않게 빗물받이 커버가 탑재되어 있는 장우산입니다. 빗물받이 커버는 우산 전체를 커버할 수 있도록 접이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어서요. 비에 젖은 우산을 접고 빗물받이 커버를 끝까지 올려주세요. 우산 외부 빗물이 몸에 다 젖거나 바닥에 떨어지지 않아요. 고여있는 빗물도 편하게 털거나 버릴 수 있어 좋습니다. 자동우산에 16살로 튼튼하며 210T 원단으로 방수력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1+1로 가격 굉장히 저렴합니다. 넘버 11. 차량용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해당 제품은 누적 판매량 5,000건 이상 990건의 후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인기가 상당히 높고 국내외 가격 비교했을 때에도요. 괜찮은 가격과 성능 갖춘 인기 상품 제품입니다. 기본 3개의 맥세이프 링 제공해 갤럭시 스마트폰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RGB 조명을 채용해 차량 내 은은한 조명 연출도 좋고요. 이런 제품은 무조건 자력이 좋아야 하는데요. 대부분 평가들이 상당히 강한 자력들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360도 회전도 가능하고 쿨링 팬 탑재되어 있어서요. 과열로 인한 발열 문제를 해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혹은 저가형 제품들은요. 대부분 쿨링 팬 탑재를 하지 않고 있다는 점 확인하세요. 과열 방지 쿨링 팬과 NOe 자석 채용에 자력 우수하고요. RGB 조명 연출까지 제공하는 에세저 RGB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입니다. 넘버 12. 데스크탑 집안에서 한번 옮길라면 인터넷 때문에 고민이시죠? 많은 사람들이 데스크탑을 무선 인터넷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저렴한 USB 타입의 무선랜 카드는 속도면에선 아직 한계가 있어요. 무선랜 카드 칩셋은 무조건 인텔 AX210 칩셋을 구입해야 합니다. 미디어텍과 같은 저가형 칩셋은 구입 추천을 하지 않아요. 소개하는 제품은 와이파이 6E를 지원하는 인텔 AX210 칩셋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블루투스 5.3은 덤으로 서비스로 함께 제공합니다. 데스크탑 대부분이 블루투스가 없는데요. 이 제품 하나면 빠른 무선 인터넷도 가능하고 블루투스 5.3도 쓸 수 있습니다. 상품 한번 더 확인하세요. 미디어텍 들어가 있는 제품이 미끼 상품으로 끼어 있습니다. 미디어텍 제품만 피해서 3개 상품 중 어떤 것을 사도 괜찮습니다. 넘버 13. 가끔 유튜브 보면 이거 쓰는 분들이 꽤나 있는데요. 감성템, 인테리어 소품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만 이 제품은 무선 PC 전원 스위치 제품이랍니다. 공간 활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본체를 멀리 두고 사용하는 분들에게 좋아요. 무선 상품으로 마치 미사일 발사하는 것처럼 스위치 뚜껑을 여세요. 빨간 버튼을 눌러주면 PC 전원이 켜지고 끌 수도 있답니다. 무선 연결하기 위해 동봉된 센서 장착을 해야 하고요. 감성이 폭발하는 제품입니다. 비슷한 제품들이 많고 더 저렴한 제품도 있는데요. 외관 스티커나 디자인을 보면 이 제품이 가장 좋아요. 저렴한 제품 구입하셔도 연결, 설치하는 방법은 동일하고요. 직접 스티커 부착해서 쓰실 분들은 저렴한 제품 추천해요. 저도 하나 살까 하고 장바구니에 넣어둔 제품이에요. 감성 폭발 아이템 PC 무선 전원 스위치 제품입니다. 넘버 14. 인기 많은 큐브 형태의 멀티탭 제품입니다. 벽면 콘센트에 부착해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디자인 제품이에요. 총 3개의 AC 콘센트, 3개의 USB-A 포트, 1개의 USB-C 포트 제공해요. AC 콘센트는 좌우와 상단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AC 콘센트 머리로 인한 콘센트 충돌 일어나지 않아 좋아요. 전원 차단 버튼도 채용하고 있고요. 가격 대비 소켓 활용성이 7개나 돼서 뛰어납니다. 벽면 콘센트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주렁주렁 멀티탭 케이블을 길게 빼서 사용하기보단 벽면에서 모든 콘센트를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구매합니다. 판매량 좋고 가격까지 좋아 인기 많은 큐브 멀티탭이에요. 넘버 15. 판매량 1만 건이 넘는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 제품입니다. 구조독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짠 매직 키보드라 불릴 정도로 품질이나 디자인, 기능성 모두 우수한 제품이죠. 브랜드에서도 다른 태블릿 제품보단 아이패드 제품에 집중하고 있기도 하고요. 해당 상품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부터요. 아이패드 에어 4세대 5세대 10.9인치 상품에 대해서만 판매합니다. 신규 M2 아이패드 에어, M4 아이패드 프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유로는 자석 거치대 형태 그대로 지원하고요. 터치패드 지원은 물론이고 LED 백라이트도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어 키보드까지 제공해 인기가 높아요. 7가지 백라이트와 함께 자석 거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정품 매직 키보드 못지않은 품질 이야기가 많지요. Wake up 기능 및 커버를 닫으면 꺼지는 기능 동일하게 제공해요. 터치패드로 두 손가락과 세 손가락 기능까지 재현하고 있어요. 가성비가 뛰어난 짠 매직 키보드까지 만나보세요. 넘버 16. 보급형 앵커 보조 배터리 소개해드릴게요. 4만 mAh 용량에 PD 30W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용량과 PD 충전을 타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존 앵커 747 모델에 비해 40% 많아진 용량 갖췄고요. 대신 PD 충전을 30W 정도로 낮춘 보급형 모델입니다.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의 충전 속도를 감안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은 동시 4대 충전 가능하고요. USB-A 2개, USB-C 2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울트라 슬림 노트북의 경우 PD 30W도 충전이 가능하긴 합니다. 충전이 느려서 그렇지 아예 출력이 안 들어가진 않거든요. 브랜드, 대용량, 완성도, 마감 고려하면 괜찮은 제품입니다. 넘버 17. 이미지본과 양대 브랜드인 OBD픽 K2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거의 동일한 구성의 스펙을 갖추고 있는 제품인데요. 차이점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기능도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두 제품은 하드웨어가 다르기 때문에 펌웨어가 완전히 다르고요. 업데이트 방식도 다를 만큼 서로 다른 하드웨어 스펙을 갖추고 있답니다. K2 모델이 가장 많은 인지도를 쌓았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지본 제품과 동일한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고요. 4K 블랙박스 탑재했고 BT 오디오까지 동일합니다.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바로 거치 방식인데요. 스탠드 형태로서 대시보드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대시보드가 굴곡이 있어 떼어낸 후 자석형 거치대 부착해서요. 대시보드 끝에 부착해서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선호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적 판매량 5,000건이 넘는 인기 상품입니다. 넘버 18.
요즘 알리에서 핫한 제품 중 하나인 거 알고 계시죠? 원믹스 에어쿠션 러닝화예요. 종류도 꽤 다양하고 가성비 좋다고 러닝크루에게 알려진 제품이에요. 입문용으로 부족함 없는 수준의 텐션과 안정감 갖추고 있다고 해요. 예전 브랜드 짝퉁 제품과는 퀄리티가 다른 수준이라고 합니다. 실구매자들 굉장히 많고 평점이나 판매량이 엄청납니다. 러닝화답게 쿠션이 좋고 생각보다 품질 좋기로 입소문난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추천할 만한 만큼의 품질과 무난한 데일리용 제품이에요. 이구동성 하는 말이 러닝화답게 쿠션감 하나는 정말 좋다고 하고요. 워낙 종류도 많고 컬러도 다양해 선택지가 많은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제품답지 않게 퀄리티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광고 사진과요 차이가 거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